공일 번 문제입니다. 자, 에프 일의 값을 구하는 거죠. 자, 요거 미분해서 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몫의 미분법입니다. 자, 에프 엑스는요. 자, 미분해주면은 몫의 미분법 공식 여러분들 하나 외우셔야 되겠죠. 자, 분모 제곱입니다. 분모 제곱, 그 다음에 자, 위에 거 미분해주고 아래 거 따라 쓰는 거죠. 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자, 연결부호 마이너스고요. 자, 위에 거 그대로 쓰고요. 아래 거 미분입니다. 자, 요거 미분해주니까 사 엑스가 되겠죠. 요렇게요. 그런 다음에 정리하지 마시고 엑스알에 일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일 집어넣어주면 삼, 제곱해서 구가 될 거고요. 일 집어넣어주면 삼, 삼은 구가 되겠죠. 마이너스. 자, 일 집어넣어주니까 삼, 사, 십이가 되어서요. 그러면은 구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고 삼으로 약분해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예, 정답 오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공이 번 문제입니다. 상수 a 구하는 거죠. 자, 일단은 요걸 미분해야 되겠죠. f 삼분의 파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자, f 엑스는요. 자, 미분해 주니까 자, 상수 곱하기 변수이면 상수 따라오시는 거예요. a 탄젠트 미분해 주면요. 시컨트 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자, 시컨트 미분해 주면요. 시컨트 탄젠트가 되겠죠. 자, 미분했는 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요거부터 구해 볼게요. 시컨트 x 구해 봅시다. 자, 시컨트 x 자리에 삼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시컨트 삼분의 파이를 구해 볼게요. 시컨트 삼분의 파이. 시컨트는 누구의 역수예요? 코사인의 역수죠. 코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일이 돼요. 자, 그러면 코, 삼이니까 육으로 가면 되죠. 코사인 육십 도요. 코사인 육십 도는요, 이분의 일 나옵니다. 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분의 일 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일의 역수니까 이가 된다. 그죠? 그럼 요게 자, 얼마? 삼분의 파이 집어넣었을 때 얘가 이가 되고 제곱해서 사 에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여기도 삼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니까 시컨트 삼분의 파이는 이가 되겠죠? 자, 이 곱하기 탄젠트 삼분의 파이는요, 엑스알에 삼분의 파이 집어넣고 있어요. 자, 삼분의 파이 집어넣어주니까 육십 도죠. 탄젠트 육십 도는요, 루트 삼이 되겠죠. 자, 요 값이 f 삼분의 파이 값인데 요게 문제 조건에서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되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자, 우리 a 갖고 하시면 돼요. 사 에이 남기고 넘어가서 계산해 주면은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 될 겁니다. 자, 양변을 사로 나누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사, 사 약분하고 a 값은 자, 여기도 사, 사 약분해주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네요. 자, 요거 찾아주니까 몇 번입니까? 이 번 체크하시면은 정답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h 이분의 파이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일단 합성을 먼저 시킬게요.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 자, g 합성함수 에프엑스인데 자, 동그라미는 괄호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요렇게요. 그죠? g, 자, 에프엑스가 누굽니까? 코사인 x입니다. 코사인 x. 에프엑스 자리에 코사인 x 집어넣으시고요. 자, g 코사인 x는요, x 자리에 코사인 x, 코사인 x, 코사인 x 집어넣어주니까요.
얘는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일분의 어, x자리에 코사인 x 집어넣어야 되니까요. 코사인 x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코사인 x, 코사인 x, 코사인 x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결국 에이치엑스는 누가 되는 거예요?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얘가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자, 우리는 h prime 이분의 파이 값을 구해야 되니까 미분해주면 됩니다. h prime x는, 자, 요게 x에 대한 식이고 분자도 x에 대한 식이죠. 그래서 몫의 미분법이 됩니다. 자, 분모 제곱. 자, 분모 제곱 해주니까 음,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분모 제곱. 자, 위에 거 미분 마이너스 사인 x, 아래 거 따라 써줘야 되니까요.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일. 자, 연결부호 마이너스가 되고요. 조금 더 끕시다. 자, 위에 거 그대로 써주고요. 코사인 x 아래 거 미분입니다. 자, 이런 미분해줘도 영이 돼버리니까 코사인 제곱 x만 미분해주면 될 것 같네. 자, 코사인 제곱 x라 하는 거는 코사인 x의 제곱과 같습니다. 자, 얘를 x라 보고 미분하는 거죠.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이 됩니다. 자, 얘를 x라 보고 미분해주면요. 이 떨어져서 자, 이 코사인 x의 일 제곱이 될 거고요. 자, 다시 합성함수의 미분법에서 얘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해줘야 돼요. 자, 코사인 미분해주니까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를 여기다가 써주면 되는데, 그럼 얘를 플러스로 만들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 적으시고요. 코사인 x, 코사인 x 곱해주니까 제곱이 되고 사인 x만 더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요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어, 요거 조금 간단하게 될 것 같은데요. 요거 조금 더 간단하게 될 것 같아요. 자, 분모는 그대로 갈게요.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자, 요렇게 분배 가보세요. 분배 가주면은, 분배 가주면은, 잠시만요. 분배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바로 계산하는 것도 더 편할 수도 있겠다. 그지? 바로 계산할게요. 자, h prime 이분의 파이라 하는 거는 x자리 이분의 파이를 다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기다 이분의 파이, x자리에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x자리에 이분의 파이, 자, 여기 x자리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일이었죠. 자, 여기도 이분의 파이, 자, 여기도 이분의 파이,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 계산하시면 답이 되겠죠. 오케이. 자, 요게 코사인 제곱 이분의 파이입니다. 코사인 이분의 파이 얼마 나와요? 코사인 구십 도죠. 영 나오네. 그죠? 제곱해도 영이 되겠죠? 그럼 분모는 일 됩니다. 그죠? 자, 요것도 지금 뭐야? 코사인 제곱 이분의 파이. 요게 영 되고 제곱해도 어차피 영이 되겠네. 자, 요것도 뭐가 돼요? 요것도 영이 되는 거죠. 그럼 곱관계니까 다 영이 돼버립니다. 얘는. 그죠? 여기 일 남았어요. 자, 이분의 파이. 사인 이분의 파이는요, 일 나오죠? 일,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일. 여기 일 있으니까 곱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됩니다. 자, 일분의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네요. 그죠? 예, 정답 몇 번입니까? 자, 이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G prime 삼의 값을 구하는 거죠. 자, 일단은 h prime 삼분의 일이 팔이라 그랬으니까 자, 이걸 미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에이치엑스는 자, 동그라미를 일단은 괄호로 바꿔줄게. G 괄호 에프 삼 엑스 요렇게 될 겁니다. 자, 얘를 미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h prime x는 자, 얘를 x라고 에프 삼 엑스를 x라고 보고 미분하는 거야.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죠. 자, 미분해주면은 g prime 에프 삼 엑스 자, 요렇게 될 겁니다. 근데 얘가 x가 아니었던 거잖아. 합성함수 미분법에서 얘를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하셔야 돼요. 자, 얘 미분해주면은 f, 이걸 또 x라고 보고 미분하는 거죠. 이것도 합성함수 미분법이네. 자, f prime 삼 엑스가 되고 합성함수 미분법에서 얘 미분했는 삼을 더 곱해 주셔야 된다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그지? 자, 이제 x자리에 삼분의 일 집어넣읍시다. h prime 삼분의 일은 삼, 그 다음에 g prime 여기다 삼분의 일 집어넣어 주니까요. 에프 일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삼분의 일 집어넣어 주니까 곱하기 f prime 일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 값이 문제 조건에서 팔이라 그랬어요. 팔은 삼 곱하기 자, 에프 일은요. 에프 일은 삼이라 그랬죠. 이게, 이게 삼이 되는 겁니다. g prime 삼 나왔네요. 우리 이거 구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네. 자, f prime 일은요. 사가 됩니다. 곱하기 사가 돼요. 오케이. 자, 양변을 사로 나눠 버릴게요. 자, 여기도 사로 나누고, 자, 여기도 사로 나눠줄게요. 이런 식으로. 그럼 약분해서 남는 게 요거 남죠? 그러면은 삼, 삼, g prime 삼의 값은 자, 요거 약분해 사로 약분해서 이가 되겠죠? 자, 양변을 삼으로 한번 더 나눠주면은 약분해서 자, 우리가 구하는 g prime 삼의 값은 삼분의 이가 됨을 알 수 있겠네요. 삼분의 이 찾으니까 몇 번입니까? 예, 정답 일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지수 미분에 관한 거죠. 자, e의 x제곱 미분해주면 뭐가 돼요? 그대로 e의 x제곱이죠. 자, a의 x제곱 미분해주면요. 그대로 a의 x제곱인데 밑이 자연상수 e가 아닐 때는요. 지수는 곱하고 로그는 나눈다. 지수는 곱하고 이게 지수잖아요. ln 밑을 곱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ln a를 곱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수는 곱하고 로그는 ln 밑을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요거 꼭 공식으로 여러분들 하나 외워주시고요. 자, 요거 이제 미분하시면 되겠죠? 자, 에프엑스 다시 한번 적을게요. 에프엑스는 이의 이엑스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미분하는 거예요. f'x. 밑이 자연상수 e가 아니죠. 그럼 얘를 미분해주면 얘를 x라고 보고 이게 합성함수 미분법이죠. 또 이엑스를 x라고 보고 미분하는 거야. 그럼 그대로 이의 이엑스제곱이 되는데 이게 x가 아니었잖아. 그럼 합성함수 미분법에서 얘를 더 곱해주셔야 되는 거죠. 미분했는 놈을. 근데 밑이 자연상수 e가 아니죠. ln 밑을 더 곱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f'(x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f prime a가 이거라, 이거다라고 얘기했죠. 그럼 x자리에 a 집어넣어주면은 f prime a는 자, 이 곱하기 이에 이에이 제곱 곱하기 ln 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얘가 누가 같다? 얘가 삼십이 ln 이와 같다 그랬습니다. 얘가 삼십이 ln 이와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지금부터 자, 여기에서 우리가 a 값을 구하시면은 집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양변을 ln 이로 나눠버리시고요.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은 십육이 되겠죠. 그럼 다 했으면은 이의 이에이 제곱은 십육이라 하는 거는 이의 네 제곱이 되겠죠. 밑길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지면 되죠. 지수방정식. 자, 이에이는 사가 되고요. 따라서 a 값은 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답이 되겠죠. 사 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입니다. 자, f prime 영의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 미분해야 되겠죠, 당연히. 자, f prime x는 자, 요거를 미분하는데, 자, 이거 합성함수 미분법이죠. 이거 전체를 x라고 보는 거죠. 이거 전체를 x라고 보고 미분하는 겁니다. x세제곱 미분하는 거예요. 이걸 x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삼은 앞으로 떨어지고요. 삼에 자, ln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에 자, 차수 하나 줄어야 되니까 제곱이 되겠죠. 근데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지. 이게 x가 아니었던 거지. 그럼 미분했는 놈을 더 곱하셔야 되겠죠. 자, 이를 미분해주면 영이 되고요. 자, ln x 플러스 일 미분해주면은 로그 미분이지 않습니까? 진수분의 x 플러스 일분의 진수 미분으로 우리가 알고 있죠. 이거 미분해주니까 일 될 거 아닙니까? 끝났죠? 가방 쌀 준비하시면 됩니다. f prime 영은요, x자리에 영 집어넣어주니까 자, ln 일, 진수가 일이면 영이 돼버리죠. 로그의 값이 영이고요. 이 더해주니까 이가 되고요. 제곱해주니까 사가 되고요. 사, 삼, 십이가 되겠죠. 곱하기 여기다 영 집어넣어주니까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십이가 돼야 되니까 사 번 체크하시면은 육 번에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